분쟁이 발생했을 때 중소기업이 이용할 수 있는 지원제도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크게 무료 분쟁 상담과 중재 신청 시 법률 비용 지원, 보험료 할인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먼저 국내 유일의 상설 중재기관인 대한상사중재원은 국내외 각종 상거래 분쟁에 대한 상담을 위해 분쟁종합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국무역협회의 Trade SOS 서비스. 한국무역협회에서는 무역업체를 위해 분야별 전문가의 1대1 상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무역실무 분쟁 대응, 국제계약 클레임에 대해 전문 변호사의 상담이 가능합니다. 중소기업중앙회의 상사중재 서비스. 대한상사중재원 국제중재 사건을 신청할 때 대리인을 선임하지 않은 중소기업 및 중소기업 협동조합에게 법률자문을 지원합니다. 또한 중소기업중앙회는 중소기업이 대한상사중재원에 국제중재 사건을 신청하여 변호사 등 대리인을 선임하는 경우 대리인 선임 비용의 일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한국무역보험공사의 수출보험료 할인 지원. 한국무역보험공사는 수출계약서상에 대한상사중재원 중재조항이 삽입되어 있는 경우 수출보험 지원 시 보험료 할인, 한도 우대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렵고 복잡한 국제분쟁 해결. 주저하지 마시고 대한상사중재원 국제중재센터에 맡겨주세요. 중소기업을 위한 신속하고 합리적인 분쟁 해결 서비스. 대한상사중재원 국제중재센터가 함께합니다.